Good morning, 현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아침이고 이제 오늘 집에서 일하는 날이라서 아침부터 밥 먹고 이제 일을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아침밥은 언제나처럼 요거트 볼이랑 커피입니다. 원래 월요일은 보통 회사를 가거든요. 웬만하면 그냥 이번 일주일 같이 뭐 할지 확인할 겸 가는데 오늘은 이제 디자인 마무리할 게 있어가지고 그냥 제가 집에서 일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집중해서 그냥 그거 오늘 마무리하려고요. 일하다가 점심 산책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만지야. 산책해야지. 애교 부려. 따뜻해. 응, 좋아. 산책하다가 마크는 슈퍼마켓 들어가서 장 보고. 오늘 날씨 좀 좋은데? 나가야 되는데 할 게 너무 많네. 집에서 일만 하고 있어요 다들. 음, 이번 주는 회사를 나가긴 나가는데 이번 주 목요일에 또 휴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독일의 휴일이 한국보다 많은가? 공휴일이랑 뭐 이런 게 많긴 하지만 연차도 꽤 많고, 근데 이번 달은 유독 휴일이 공휴일이 많은 달이고, 그래서 이번 달만 벌써 세 번째 공휴일이거든요. 이제 막 유월, 칠월에는 이렇진 않아요. 이제 오월 달만 딱 이런 건데 이번 주 목요일도 휴일이라서 뭘 할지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되고, 그래서 회사를 하루 일을 하루 덜 하고 아마 내일, 내일 모레는 오피스를 나가고 목요일 날 쉬고 금요일은 아마 집에서 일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자. 아, 이것저것 샀는데 뭐 귀엽지 않나요? 디자인이? 디자인이 없어서 귀여운 디자인. 아스파라거스랑 뮤슬리, 바나나.
점심. 오늘 일을 이제 마쳐보려고요. 어, 어, 정신이 하나도 없네. 컴퓨터만 했더니. 이제 일 마치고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 저녁은 가볍게 샐러드 먹을게요. 끄꺼. 음, 우리 일과 건강과 사랑.
Young and healthy.
응?
Young and healthy.
Young and healthy. Young.
아니?
You are young.
Hmm. Young as you're ever going to be again in your life.
음, 맞아. Youngest day.
Mm.
출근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 한국에서 되게 예전에 샀던 이 사이클링 옷 같은 거를 꺼내봤어요. 선수는 아니지만 그냥 멋으로 출근하겠습니다. 아, 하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f the screen is filled with the with the product picture.
점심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늘 점심을 안 싸와가지고 이제 근처에 뭐 사러 가려고 하는데, 저희 회사 근처에 그 한식 분식집이 새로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떡볶이도 팔고 김밥 같은 걸 판다 그래가지고 김밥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사러 가고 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어떤 건가? 후, 이번 주에 할 거 너무 많고 어제 좀 하루 종일 일을 많이 했거든요. 좀 무리했더니 오늘 컨디션이 영 안 좋네요. 오늘도 할 게 엄청 많은데 뭔가, 뭔가 제 속도를 못 내고 있는 것 같아요. 최선을 뭔가 다하고 있지만 속도가 전혀 안 나고 있는, 허리가 아프고 의자에 너무 많이 앉아 있어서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힘내서 해봐야죠. 음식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그 제가 좋아하는 베를린에 브이로그 하시는 분 영상에 나와가지고 궁금해서 찾아와 봤는데 어, 딱 분식집이거든요. 김밥, 라면, 떡볶이 뭐 이런 거 파는데 튀김 이런 거. 근데 가격은 베를린 가격이고 싸진 않고, 떡볶이는 제일 기본이 팔 유로? 한 한국 돈으로 한 만 오천 원쯤 하려나? 그리고 뭐 로제 짜장 이런 건 좀 더 비싼 것 같고, 김밥은 저 참치 시켰거든요. 근데 제가 시킨 건 십이 유로, 그러니까 한 이만 원? 근데 뭐 베를린에서 김밥 한 줄에 십이 유로면 그냥 싸진 않지만 막 또 엄청 미친 듯이 비싼 건 아니라서 일단 맛은 먹어보고 평가하겠습니다. 음, 지금 나왔습니다. 기본 떡볶이랑 이거는 참치 김밥인데 떡볶이 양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이거 혼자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퇴근. 어, 가는 길에 잠깐 꽃집 들렸어요. 음, 집에 꽃이 다 시들어가지고 갈 때가 됐는데 원래 장미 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색깔이 좀 귀엽네요. 이런 색깔 도착했습니다. 아, 놀래켜 주려고 그랬는데 마크가 이미 창문으로 본 것 같아요.
Oh my god.
선물이요?
For me?
For you.
감사 여보.
그래.
응. 조심.
조심해.
Stop. 조심.
잘 먹겠습니다. 비건, 베이컨, 버거, loads of salad, 새로 산 장미꽃,
음. 잘 먹어.
동마크. Oh my god, that's a lot, love.
That's for your burger, 여보.
That's a lot though.
수고했어.
아, 오늘 힘들었고 I went to the 분식집 보면 음.
힘들어? 예. 맛이 없어서.
썼어.
음.
저는 저는 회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트람 타고 가려고 지금 트람 기다리고 있어요. 어, 자전거 타고 가려고 했는데 도저히 그럴 수 있는 날씨가 아니어가지고 오늘 그래서 집에서 일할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그래도 일주일에 한 며칠은 회사에 가서 일을 해야지 하고 마음을 먹고 있기 때문에 내일이 휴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회사를 좀 힘들게라도 출근을 하는 것으로.
U-Bahnhof Eberswalder Straße.
내렸습니다. 여기 내린 곳에 제가 가보고 싶었던 빵집? 크로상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들려서 온 김에 점심도 사보려고요. 어, 비가 좀 그친 것 같네요. 어, 여기 그 크로상 쿨투어라고 크로상 전문집인데 아는 분이 여기가 크로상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항상 궁금했거든요. 근데 오늘 트람 내린 곳에 마침 있어가지고 제 거 점심도 사고 내일 마크 먹으라고 마크 갖다 줄 것도 조금 샀어요. 비건도 팔더라고요. 베를린은 역시 비건 옵션이 있어가지고 네, 이제 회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have the file?
퇴근 퇴근 퇴근합니다. 오, 내일이 휴일이라서 그런지 뭔가 약간 금요일날 퇴근하는 그런 기분이네요. 아, 해가 갰고 일도 끝났고 내일은 계획이 없어요. 계획이 없는 휴일이 짱이죠. 다들 뭔가 휴일을 일찍 즐기는 느낌? 아, 집에 가는 길에 잠깐 장을 봤습니다. 이 샐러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별로 안 비쌌어요. 예쁘고 안 비싸서 하나 장만. 마크가 저녁 만들어뒀다 해가지고 오늘 저녁은 파스타래요. 음, 마크가 파스타 만들어줬어요.
Tomatoes, ten tomatoes for pasta.
Good morning. 아침입니다. 오늘은 휴일이에요, 휴일. 어, 뭔가 특별한 걸 할까 하다가 그냥 집에서 하루쯤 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어차피 곧 주말이기도 하고 무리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집에서 그냥 쉬엄쉬엄 유튜브 편집도 하고 어, 밀린 일도 조금 하고.
아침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이랑 빵이랑 치즈예요. 사과랑 커피. 유튜브에 산책하자.
해가 좀 다시 나온 것 같아.
또 쌀쌀 아이고 뿌렸어. 예쁜 척 하지 마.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 인용 김치전 만들었고요. 이거는 간식 김치전 먹고 먹을게요. 어제 사왔던 그 크로상이거든요. 피스타치오 크로상. 이거 먹고 있는데요. 엄청 무거워요. 안에 이렇게 피스타치오 filling이 이렇게 들어있고 이렇게. 짠, 저녁으로 비빔밥 만들었어요. 잘 안 보이는데 밑에 밥이 들어있거든요. 이거 만들고 내일, 내일 회사를 가게 될 수가 있어가지고 도시락도 좀 쌌거든요. 밑에 밥 보이시죠? 식사합시다 여보.
음.
뭐 한 것도 없이 하루가 다 지나갔네요. 밑에 밥이 있거든?
뭐라고?
샐러드가 많이 있는데 밑에 밥이 있거든. 피곤해.
음.
출근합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 오늘 회사를 원래 안 나가려고 했거든요. 안 나가고 그냥 집에서 좀 평화롭게 일하려고 했는데 오늘까지 마무리해야 되는 좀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아무래도 그 보스랑 그냥 같이 옆에서 일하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갑니다. 그거 끝나고 중요한 거 다 끝나면 좀 오늘 빨리 퇴근할까 생각 중이에요. 어제 저녁에 좀 일하고 이래, 어제 쉬는 날이었는데 일하고 이래가지고 오늘은 무리하지 않으려고요. 출발합니다. 도착. Morning. 퇴근합니다. 너무 바빠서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어요. 하, 금요일 업무 끝. 주말엔 좀 쉬어야지. 너무 피곤하네요. 뭐야, 너무 많이 샀네. 오, 집에 도착했습니다. 포레스트랑 마카는 산책 나갔나봐요. 이걸 다 어떻게 들고 왔지 혼자서? 장 이만큼 받고 그 드럭스토어에서 산 거는 여기 안에 다 들어있어요. 음, 오늘 저녁은 건강한 샐러드 팔라펠이랑 같이 먹을게요. 팔라펠이랑 파전 페퍼랑 구운 야채랑. 아이고 뭐야? 과자 주워 먹었니?
Bag ripped. <clears throat> No, it ripped.
이건 마크껌. 잘 먹겠습니다. 음, 짠해. 수고했어. 오늘도 내일도 일해야 되지만 오늘 밤도. 오늘 밤도? 아이고. When can you rest, Mark? 토요일 아침을 먹어볼게요. 좀 성의 있게 차려봤어요. 계란이랑 버섯이랑 토마토, 사과, 커피. 이거 새로 산 포레스 콩인데 평소 거보다 좀 작거든요. 엄청 귀여워요. 짠! 살짝 걸었어. 집에 가니까 좀 아까운 날씨네. 어제 그 슈퍼마켓에서 장 볼 때 좀 웃긴 일이 있었어요. 이제 계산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 컨베이어 벨트 같은 데다가 놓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뒤에 계신 이제 독일 중년 남성분이 저한테 뭐 하나 물어봐도 되냐는 거예요. 독일어로 물어봐가지고 처음에 못 알아듣다가 이제 영어로 해주셨는데, 그 제가 이제 어제 주스 때문에 또 유독 야채랑 과일을 좀 많이 샀어요. 막 당근도 삼 킬로 사고 막 수, 사과도 막 열두 개 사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사면은 보통 얼마나 먹냐는 거예요. 내가 어, 그걸 왜 물어보지 싶었는데 이제 뒤에서 제 뒤에서 기다리고 계시는데 제가 산 거랑 이제 자기가 산 거랑 비교를 해보는데 자기 게 너무 이제 막 냉동식품에 막 그런 신선 제품 이런 게 별로 없고 이제 채소 야채 이런 게 없었던 거죠. 이런 게 없고 네 거를 보니까 너무 신선해 보이는 것 같다. 이제 이렇게 먹으면은 보통 얼마나 이게 필요하냐, 이제 이 정도 사면 얼마나 먹냐, 약간 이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내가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자, 남편이랑 보통 같이 먹는데 이제 이제 한 삼, 사 일 먹는다. 일주일 정도를 먹진 않고 물론 이것만 먹진 않는다 이렇게 설명했더니 아 그러냐면서 대답해줘서 고맙다고 막 이러더라고요. 저희가 먹는 그런 것들이 건강해 보였나 봐요, 그분 눈에는. 그래서 뭔가 자기 반성을 좀 하셨나 봐요. 그래서 조금 웃기더라고요. 좀 무섭게 생기신 분이었는데 또 말 걸어 주실 때 되게 친절하게 물어봐 주셔가지고 아, 내가 뭔가 어떤 분에게 좀 깨달음을 드렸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에데카 가요.
퐁퐁 사러 갔다가 이것저것 많이도 샀네요. 여름이 다 됐나봐요. 수박이 나왔더라고요. 집에 가서 수박 먹으려고요. 수박. 올해 처음 먹는 수박이네요. 수박 다 먹었고 이 차를 갈 건데 제가 최근에 빠진 과자가 있거든요. 이 픽업이라고 제가 즐겨 듣는 팟캐스트에서 그 팟캐스트 하는 분들이 이거 맛있다 그러는데 그 독일에 팔더라고요. 한번 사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픽업. 이거 한국에서 구하실 수 있으면 한번 드셔보세요. 독일에 계신 분들도 완전 추천입니다. 완전 맛있더라고요. 약간 빈츠, 빈츠 좋아하시나요? 저 빈츠 좀 좋아하는 편인데 빈츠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 과자가, 이 초콜릿도 맛있는데 이 과자가 진짜 대박이에요. 과자가 뭔가 되게 맛있게 구워진 그런 비스킷 같은 거거든요. 엄청 맛있고, 이건 오늘 처음 사보는데 이거는 속에 그 우유도 같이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보시면 과자가 조금 되게, 되게 약간 진한 갈색이에요. 이렇게 되게 좀, 좀 약간 보통 과자보다 좀 더 많이 구워진 그런 맛? 음. 맛은 오리지널이랑 비슷해요. 속에 그냥 우유 크림 같은 게 들어있고. 드셔보세요, 진짜. 완전 맛있는데? 푹 쉬었습니다. 그냥 소파에 누워가지고 푹 쉬고 지금 저녁 만들려고 하는데 주말이니까 조금 몸에 안 좋더라도 굉장히 자극적인 음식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맵고 짜고 그런 라볶이를 만들려고 합니다. 신라면 스프도 다 넣어가지고 좀 자극적으로 해볼게요. 음, 라볶이가 맛있게 되고 있어요. 치즈랑 이제 구운 것들이랑 위에 얹었어요. 음료수는 이거 마셔볼게요. 라들러. 짠! 잘 먹겠습니다. 오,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매콤. 라들러 오랜만에 먹지 않아? 음.
오랜만. 음.
I got white pizza.
I made it extra spicy, extra yummy. 오이 완전 꾸덕꾸덕. Morning. 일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그냥 안 나가고 집에서 쉬려고 하거든요. 이런 주말이 좀 필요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아침밥 먹고 유튜브 편집이나 하면서 여유롭게 하루를 보내려고요.